안녕하세요. 아찌 일상여행의 방장 아찌입니다. 미국 횡단 오늘도 이어갑니다. 오늘은 옐로스톤 몬태나주 서쪽에서 시작해서 빅호른까지 293마일입니다. 약 5시간 반 소요 예정입니다. 현재는 옐로스톤 내셔널 파크를 가로질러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쪽 이쪽 하이웨이로 다 가도 되는데 하이웨이로 갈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 빠르지만 100마일을 더 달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옐로스톤 내셔널 파크를 좀 더 구경하면서 옐로스톤 내셔널 파크 중앙을 가로질러서 코지 쪽으로 이동해서 빅호른까지 이동할 예정입니다. 필싱 브릿지입니다. 나무로 다리를 만들어 가지고 나무가 많다 보니까 이 주변에 그래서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다리를 만들었어요. 옐로스톤 레이크 비가 130m가 넘습니다. 크기는 2,500km 엄청 큰 거죠. 3박 4일 옐로스톤을 여행하고 저희들은 코지를 지나서 빅호른까지 이동할 예정입니다. 옐로스톤 그 레이크 옆을 이렇게 보시면 다 탔습니다. 1988년도에 이 지역에 산불이 나는 바람에 이 지역이 옐로스톤 전체 면적 36% 자연 진화됐다. 끌 수가 없었답니다. 끌 수가 없어서 당시에 눈이 오는 바람에 자연적으로 진화가 됐다고 합니다. 다 탔습니다. 수십 년이 흐른 지금도 이렇습니다. 참 아쉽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옐로스톤 레이크만이 그 모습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옐로스톤 내셔널 파크에서 코디 가는 쪽, 옐로스톤 이 캐니언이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미국에 있는 버팔로 빌 댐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이게 굉장히 생명수죠. 생명수. 코디 마운틴 터널입니다. 미국 와서 터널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코디에서 출발했습니다. 코디에서 빅호른까지 약 125마일 남았습니다. 2시간 30분 정도 소요 예정인데 가는 고속도로가 70마일인데 양쪽 옆으로 앞으로 뒤로 살벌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막 같지 않는 사막. 그걸 계속 달립니다. 반을 달리다 보면 마을이 나타난다고 그러는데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10분 달렸습니다. 10분 달렸는데 살벌해요. 여기는 National Forest입니다. 빅호른 지나서 14번 East로 가는 길입니다. 주변의 그 어떤 그 화산작용, 옛날부터 수억 년 전의 화산작용으로 인해서 지역 자체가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이고 그림이고 그렇습니다. National Forest Park입니다. 수억 년 전 화산작용에 의해서 일어났던 이 아름다운 광경들을 보십시오. 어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고속도로로 가지 않고 이쪽 길을 택한 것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빅호른 National Forest, 이 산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캐년입니다. 청결 계곡입니다. Moving Mountain입니다. Moving Mountain Fall, 숨어있는 폭포입니다. 여기 빅호른 National Forest는 햇빛이 강렬합니다. 온도도 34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서부 개척의 상징인 모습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버팔로에 도착했습니다. 버팔로는 우리 서부 영화나 서부 개척 시대 이런 걸 보면서 아직 그 모습들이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이오밍 주입니다. Natural Forest. 그 넘어오는 그 산 3000m가 넘는 산에 넘어왔는데요. 넘어오자 보이는 것이 광활한 대평야. 엄청난 끝이 안 보입니다.
아찌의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